네, 제3작업 피벗 테이블 시작하겠습니다. 제3작업은요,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하여 제3작업 시트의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하여야 합니다. 자, 제1작업에 가셔갖고요. 제2작업과 마찬가지로 B4부터 H12 영역을 잡으신 다음에 삽입, 피벗 테이블로 갑니다. 자, 기존 워크시트에 있는 위치는요, 문제지에 나와 있는 대로 출력 형태 B2부터 시작합니다. 위치를 자 클릭하신 다음에 제3작업에 B2를 클릭하시고 확인 버튼 누릅니다. 피벗 테이블 필드 목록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문제지를 봅니다. 특강 일자 및 분류별 모집 인원이 있습니다. 자, 특강 일자는요, 행방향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특강 일자는 행 레이블로, 그 다음에 분류 같은 경우는요, 열 레이블로 보냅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먼저 봅니다. 자, 모집 인원의 합계와, 자, 모집 인원을 값에 갖다 놓고요. 요리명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요리명을 값의 합계 아래에 갖다 놓습니다. 자, 조건 1은 끝났습니다. 자, 다음 조건 2, 특강 일자를 그룹화하고, 자, 특강 일자, 자, 행 레이블에 임의의 셀을 하나 클릭하신 다음에 그룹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문제지를 보시면요. 자, 월 단위로 그룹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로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2월과 3월만 나오죠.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으로 설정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피벗 테이블의 옵션인데요. 옵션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총 3가지입니다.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행의 총합계 지우기, 빈 셀 표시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은요, 옵션 있습니다. 자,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 체크하시고요. 빈 셀 표시 문제지대로 해줍니다. 요약 필터로 가셔갖고 행의 총합계를 지운다라는 것은 체크를 해제해줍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3번까지 마쳤고요. 아, 정렬을 아직 안 했네요. 네, 분류가 출력 형태를 보시면요, 한식, 베이커리, 양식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베이커리, 양식, 한식을 정렬해 줍니다. 자, 오름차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름차순, 네, 변동 없고요. 내림차순, 한식, 양식, 베이커리. 자, 한식, 베이커리, 양식. 예, 오름차순도 내림차순도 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럴 때는요, 일단 제1작업으로 먼저 갑니다. 먼저 가셔서 자, 다시 임의 셀을 클릭하시고 자, 정렬에 가셔서 정렬에 있는 사용자 지정 목록만 설정을 다시 해줍니다. 자, 목록을 다시 입력해 볼게요. 목록은요, 한식이 제일 먼저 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베이커리, 그 다음에 양식을 입력합니다. 오타나지 않게 잘 입력하셔야 됩니다. 추가하시고요. 사용자 지정 목록에 나왔죠? 확인은 누르지 않습니다. 사용자 지정 목록에 목록만 추가해 주시고 취소 버튼 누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제3작업에 가셔갖고요. 다시 한번 정렬을 줄게요. 자, 정렬 버튼 누르신 다음에 자, 기타 옵션으로 갑니다. 그리고 보고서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자동으로 정렬 체크 해제해 주시면요. 정렬 순서의 가장 아래쪽에 제가 만들었던 한식, 베이커리, 양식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확인 누르신다고 해서 바로 바뀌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을 한 번 더 적용을 하시면요. 한식, 베이커리, 양식으로 문제지와 똑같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다음, 자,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에 따라 작성하시오. 자, 출력 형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출력 형태와 다른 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분류와 특강 일자가 있죠. 자, 그래서 열 레이블은요, 분류라고 입력하시고요. 행 레이블은 특강 일자라고 입력합니다. 자, 또 다른 거 볼까요? 자, 모집 인원의 명이 붙어 있죠. 합계에. 자, 그래서 모집 인원을 더블 클릭해서 이름에다가 명을 붙여줍니다. 자, 됐습니다. 자, 또 있나요? 자, 정렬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숫자는요, 오른쪽 정렬 되어 있고요. 자, 문자는 왼쪽 정렬 되어 있죠? 자, 여기까지. 자, 다른 점은 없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마치겠습니다.